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 인터뷰의 김탄입니다. 뉴욕이라는 도시는 다양한 인종이 살다 보니까 다양한 문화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공연, 다양한 전시회들이 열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한국, 북한, 중국, 미국 4개국의 작가들의 그림 전시회가 열리고 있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 전시회를 기획한 한행길 큐레이터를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전시회가 잘 되시고요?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큐레이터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예.
이 큐레이터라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큐레이터라는 거는 이제 전시를 기획하는 사람입니다. 전시를 기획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마운트하고 그 다음에 전시에 관계된 그 교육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홍보 프로그램들을 같이 다 한꺼번에 기획하는 사람입니다.
이 큐레이터를 보면 한국에서는 이 미술사학을 공부한다든가 인류학, 자연과학 이런 공부들을 하신 분들이 보통 하시더라고요.
예.
우리 한행길 큐레이터께서도 그런 공부를 하셨나요?
예, 저 철학 좀 공부하고요.
네.
먼저 일단 말씀드릴게요. 큐레이터는 이제 그 학위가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잡다하게 많이 공부합니다.
네.
<laughs> 이제 쉽게 얘기하면 비빔밥 같은 건데요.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철학도 공부하고 저는 심리학도 공부하고 예술 역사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 자세하게 나가면 뭐 기호학, 뭐 의미론학 뭐 이런 것도 배우고 또 미술 실기도 배웠습니다.
네. 형이상학적인 그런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공부를 많이 해야만이 할 수 있는 그 자격이 되는 직업인 것 같아요.
예.
우리 한행길 큐레이터에서도 아주 약력에서 이제 소개가 되겠습니다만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부끄럽습니다. 뭐 공부를 많이 <laughs> 했다기보다는요. 여러 가지 하여튼 책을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분야에 걸쳐 가지고
네.
섭렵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도 보니까 그 어떤 단체가 있으시던데요. 이 작품을 기획 전시한 단체가 한국 포럼 아트인가요?
아, 예, 예,
한국 아트 포럼인가?
예, 예, 코리아 아트 포럼이라고 그래가지고요.
네네.
예, 조그만 비영리 단체입니다. 2013년에 작가들이랑 같이, 그러니까 미술가들이랑 같이 설립을 했습니다.
거기 지금 대표로 계시죠?
예, 공동 설립자니까 대표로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
네.
단체는 이제 그 미술, 기존에 있는 미술 공간들이랑 협력을 해가지고 그 미술관들이나 아니면 대학의 미술관들, 아니면 아트센터들 그런 곳들이랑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선 거기다가 전시를 하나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네. 그 미술 하면은 우리가 관람하기는 좋아해도 사실상 일반 사람들한테는 미술에 대한 지식, 상식 이런 것이 가장 부족한 것이 미술 분야인 것 같아요. 어떤 분야보다도. 예, 그런 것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책을 하나 펴내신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2009년에 이제 그물과 유채라고요.
네.
그물과 유채라는 제목 하에서 이제 동시대 미술, 현대미술이나 동시대 미술을 연구하는, 아니면 그동안 제가 썼던 글들을 출판을 했었습니다.
네.
석수예술센터, 한국의 안양에 있는 석수예술센터에서 출판을 해주셨는데요.
네.
우리 한국의 동시대 미술이 앞으로 발전하려면은, 아니면 동시대 미술이 이제 글로벌 무대에 나가가지고 경쟁력이 있으려면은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써본 책입니다.
네. 그물과 유채. 이 제목도 어려운데요.
<laughs> 예.
이거 쉽게 더 풀이하면은 그게 무슨 뜻이죠?
이제 유채는 공기와 같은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제 그물을 가지고 그 공기를 잡으려고 하니까 예, 안 잡히는 거죠.
안 잡히는 거죠. 네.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네.
예,
그 그물이 그물입니까?
예, 그물이 그물입니다.
네, 공기 잡는 그물.
그물, 고기 잡는 그물입니다. 유채는 이제 공기나 물 같은 그런 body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그물로 공기를 잡는 방법을
그게 이제 현대미술의 이제 전략이라는 거죠.
재미있네요.
예,
그러면 오늘 이 한국, 북한, 중국, 미국의 그 작가들의 전시회를 통해서 얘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물로 공기를 잡을 수 있는 것인가, 이 방법을 알면은 그림을 관전하는 방법까지도 우리가 좀 터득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아주 재밌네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주 어려운 문제인데요.
네. 네. 이번에 재미있는 것이 북한 작가들의 작품이 좀 전시되어 있잖아요.
예, 예,
한국, 중국, 북한, 미국 총 몇 점과 몇 분의 작가들이 이번에 전시에 참여를 했나요?
예. 북한에서는 8명의 작가가 출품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4명, 중국에서 4명, 미국에서 4명 해가지고 모두 20명의 작가가 참여했고요.
네.
그 다음에 작품은 각자 한 점씩 해가지고 20개 작업에 20점이 나왔습니다.
네. 각기 좀 독특하겠네요. 반응도 좀 다르겠고요.
예.
먼저 우리가 북한 작품을 전시한다는 것이 우리 그 한국 분들한테는 또 동포분들한테는 그 무엇보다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이번 북한 작품을 미국의 뉴욕에 전시한다는 것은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유치하게 됐나요?
작품을 많이 빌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중국이나 아니면 미국에, 아니면 뭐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분들한테 의해서 빌려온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북한을 방문했을 때 아주 가격이 싼 것들은 또 살 수 있는 거는 사서 제 컬렉션도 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작품을 싸게 샀다. 싸게 샀다 하면 유명하지 않은 작가잖아요.
싸게 샀다기보다는 싸게 나온 작업들을 산 거죠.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러면 인정받지 못한다든가 북한에서 그렇게 뭐 유명하지 않는다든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 맞습니다. 이번에는 예, 한두 명 빼놓고, 그러니까 북한 작가 8명 중에서 한두 명 빼놓고 나머지 사람들은 이제 신진 작가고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네.
예. 근데 신진 작가 작품들이 아주 좋습니다.
어떤 면에서 좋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신진 작가 하면 이제 연령대가 지금 1990년 이후로 출생한 분들이거든요.
네.
20대나 30대.
네.
그분들의 작품을 보면은 그들의 마음이 굉장히 오픈돼 있다는 걸 엿볼 수 있습니다.
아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념을, 관념을 완전히 깨버리는, 예.
북한 작품 하면은 그동안에 음으로 양으로 전시됐을 때는 이념적이고 사상적인 것에 보통 그 그림이 보여졌었거든요.
예.
이번 작품은 그와는 좀 다릅니까? 아니면 유사합니까?
아, 전혀 다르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어떤 면에서 그런가요?
이념 사상적인 게 이제 해석하기 나름인데요.
네.
이번 작품들 제가 보여드리는 이번 전시에서 출품된 작업들은 주로 이제 그 후기 근대주의의 미술 용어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후기 근대주의라고 하면은 짜집기라든지 아니면 차용, 아니면 파스티쉐 이런 기법들을 많이 쓰거든요.
네.
짜집기라는 건 이제 여기저기서 막 이미지들을 따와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어떤 한 커다란 이미지를 만들어 보는 거고, 차용이라는 건 그와 더불어 이제 차용이라는 건 이제 남의 그림을 한번 복사를 하는데 그 복사에 이제 그 그림의 복사 과정을 다시 재물어보면서 자체적으로 안에서 내재적으로 재물어보 질문을 다시 해가면서 이제 복사를 하는 차용 개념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아주 저기 뭐야 두드러진 후기 근대주의에서 두드러진 개념이 이제 그 ambiguity, 그 애매모호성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것들을 하는데 이제 이번에 나온 작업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남의 것을 모방하기 때문에 자기의 창조성이 결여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게 이제 그 후기 근대주의의 커다란 디베이트 중에 있는 문제죠.
네.
지금 창조성이 있냐 없냐. 근데 이제 그 차용하시는 분들은 창조성이 당연히 있다라고 하고, 학계에서 주로는 이제 그 창조로 인정을 해줍니다.
네. 새로운 개혁과 변화라고 봐야 될까요?
개혁, 변화, 개혁 굉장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저한테는요.
북한 작가들한테서는 우리가 그런 표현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거하고는 좀 다르다고 볼 수 있는지.
제가 이제 그 젊은 작가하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 작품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네네, 그럴까요?
이 경우에 이제 그
이건 지금 뭐 마치 김홍도의 그 뭐 동양화 같은 그런 작품인데요.
예,
제가 보기에는, 언뜻 보기에는.
예, 예. 이 작가분 이름이 개성에서 사시는 분인데요.
네.
개성에서 우연히 만났습니다. 제가 이제 판문점에 가다가 조그만 샵이 있어가지고 들렸는데 그 샵에서 이제 자기 코너, 샵 코너에서 자기 작품을 내놓고 이제 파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이제 그 이제 북한의 그 좀 다릅니다. 체제가 우리랑 그 갤러리 같은 체제가 없기 때문에 작가들이 직접 자기 샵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운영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샵에서 이제 자기가 그림도 그리고, 그러니까 작업실이자 곧바로 샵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대중한테 오픈되어 있는 거죠. 그런 점이 아주 특징인데 작가를 만나가지고 작가한테 이제 작품을 보고서는 이제 보면은 이 작가가 여기 신윤복 그림을 끄집어오고 김홍도 그림을 끄집어오고 그다음에 농민 생활도 이런 데서 옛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그림들을 여기저기서 막 뽑아다가 짜집기를 해가지고 새로운 풍경화를 만든 거거든요.
여기에서 보여주는 건 뭔가요? 네. 그러니까 남한 작품은 부르주아라고만 생각을 했던 것들을 오히려 받아들이는 이제 북한 그 예술계, 미술계가 보여주고 있다고 보일 수 있을까요?
예, 그 지점에서 이제 우리 개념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거기에 이제 debate point인데요. <laughs> Discussion point인데요.
네, 네,
제가 이제 이 작가한테 물어봤습니다. 당신이 지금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당신이 하는 게 소위 얘기하는 포스트 모던이라는 그런 미술 조류가 있는데 국제적으로 그 조류에서 나오는 그 언어 용법을, 미술 언어 용법을 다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랬더니 아, 그게 뭐가 대단합니까? 우리 옛날부터 작가들은 선대 작가들 거에서 좋은 점이 있으면 따다가 그렸습니다.
네.
그 영어로 다 포스트 모던이라고 하니까는 새롭게 보이시죠? 실은 그런 거 아닙니다.
아하.
우리 안에 그림이라는 거 원래 생기는 게 그렇습니다. 그 스승한테 배우고 그 다음에 과거의 그림들에서 좋은 점이 있으면 따와 가지고 소화시켜 가지고 다시 만들어내고 그런 게 미술이지 뭐 그렇지 않고 미술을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북한 작가들이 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런 모습들이 지금 미술계에서 바람이 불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까? 제가 좀 너무 <laughs> 오버해서 말씀드리는 건가요?
예, 그 yes and no입니다. <laughs> 예, 그 미술계 자체가 미술 발전을 굉장히 그러니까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 작품 한번 볼까요? 네.
그 또 하나의 작품은 이제 이 이선명이라고 이 작가인데 유화인데요.
이거 뭐 숲길 같은데요.
예, 이게 백두산, 예, 백두산의 그 밀림길인데요.
눈이 내린 숲길? 네. 네.
유화를 그리고 나서 풍경을 그리고 나서 풍경이 마르기 전에 이 나이프로 다 스크래치를 했습니다. 물감들을 전부 다. 그래가지고 아주 자유롭게 스크래치를 했는데 26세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작가는 못 만났습니다.
네.
굉장히 젊은 작가인데 그 스크래치한 그 필치를 보면요, 터치를 보면요, 이게 미국의 추상표현주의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네.
예. 근데 작가는 미국의 추상표현주의를 보고 한 게 아니죠.
네.
한 게 아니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이제 받아들였다, 뭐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얘기가 되게 어렵고, 그래서 제가 yes and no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들 입장에서는 자기 스스로 이제 개발시켜 나가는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보고서는 아, 저놈 거랑 비슷하니까 너 이거 받아들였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건데요. 문제는 이제 물감을 이 작품하고 여기 중국 작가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전시장에서도 같이 나란히 놨거든요. 그 작품 두 개를.
어떤 차이점이 있던가요?
이 작가도 물감이 마르기 전에 나이프로 다 이제 스크래치를 한 겁니다.
네.
물감을 다 뜯어내 가지고 그다음에 물감을 더 붙이고 하는데 차이점이 없죠. 기법상으로 보면은.
기법상으로.
예. 그러니까는 북한 작가나 중국 작가나 차이점이 없고, 또 이러한 작품을 이런 기법을 사용하기로 유명한 사람이 이제 게르하르트 리히터, 독일 사람이거든요.
네.
독일 사람이 또 이런 기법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술 그러니까 시대 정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시대가 흘러가는 데 있어가지고 그 미술가들이 자연적으로 느끼는 거죠. 뭐 굳이 남의 걸 보고서 배운다 이런 개념보다는 자기 미술을 가지고 자기 그림 화면에 자기, 그러니까 미술이라는 게 자기와의 싸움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자기하고의 싸움이거든요. 무엇을 창조해야 되니까는 이 화면을 놓고서는 그 화면을 바라보면서 싸우는 과정에서 자발적으로 자연적으로 떠오르는 어떤 방식들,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한다고 보는 게 가장 정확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북한이 이런 작품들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 것은
예.
좀 쉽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간단히.
세계 문명 속 안에서 같이 흘러가는 그러한 배조각이라는 거죠.
그렇지 않았던 북한이 지금 그렇게 변화의 물결이 가고 있다.
예.
미술을 통해서도 보면 알 수 있다.
아, 예. 그 변화의 물결이 이제 그 변화라는 게 이제 어떤 거를 의미하느냐가 문제인데요.
네.
자체적인 변화는 무슨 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북한의 그런 부분들을 이제 깊게 얘기하면 이제 좀 또 한없이 좀 넓고 깊어지니까요.
예, 예.
중국 작품도 이번에 지금 전시되고 있잖아요.
예.
4명 작가라 그랬나요?
예, 4명 작가입니다.
중국 작가들은 어떤 특성이 좀 있나요?
중국 작가들은 제가 이제 베이징에 가가지고 느낀 게 가장 뭐냐면은 중국 작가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지금 정체성.
네.
예, 서구 문물을 많이 받아들여가지고 지난 한 25년간, 25년이 뭐야? 한 40년 됐죠? 벌써 75년부터니까는 그후에 서구 문물을 많이 들어가지고 자본화도 많이 시키고 자본주의 개념, 자본주의 체제를 많이 수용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들어오는 게 이제 그 고대 중국 아니면 중국이 가지고 있던 정체성이 어디에 놓이는가?
사실 중국 하면은 스스로 정체성을 확립된 그 민족이라고들 스스로들 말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런데 그 자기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논한다라는 게 좀 우리는 이해가 안 가는데,
흔들리고 있으니까요. 예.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서구 문명에 대한 어떤 그런 변화 때문에 잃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찾기 위해서 이런 화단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예를 들면요. 그 동시대 미술 그 국제 비엔날레 같은 데 보면은 서예 같은 거 안 집어넣거든요.
네네. 네.
이제 그 질문이
서예는 뭐 미술이라고 볼 수 있나요?
미술이라 그게 이제 다 관념의 차이죠. 이제 예, 미술을 뭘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프레임워크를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서예가 미술이냐 아니냐가 들어오는 거고, 그 미술 순수 예술로 봤을 때요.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그러면은 서예도 미술로 볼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저는 동시대 미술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지금 어떤 게 제가 이제 이 전시를 통해서 지적하고자 하는 그 과제가 뭐냐면요. 동시대 미술을 기획하는 큐레이터들이 아니면은 뭐 일반인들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동시대 미술을 너무 이제 관념적으로 보고 동시대 미술은 이런 거다 해가지고 어떤 형식이 있습니다. 시각적인 형식이 있고 그 형식에 맞춰가지고 전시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뭐 멀티미디어 쓰거나 installation 하거나 하면은 동시대 미술인데 도자기를 만들거나 아니면 뭐 가구를 만들면 동시대 미술이 아닌 게 돼버리는 겁니다.
네. 아하.
더 나가면 이제 환경 디자인 같은 거 하게 되면 동시대 미술이 아닌 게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비엔날레 자체도 뭐 디자인 비엔날레, 뭐 그다음에 광주 비엔날레, 비엔날레 뭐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꾸만 그 관념 그렇게 가르는 방법 자체가 뭐냐면은 이제 동시대 미술을 어떤 매체의 기준을 둔다던가 아니면은 material의 기준을 둔다던가 이런 거에 대해 기준을 둬 가지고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제안하는 거는 동시대 미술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원래.
그러니까 그 지금 우리 선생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서에서 말씀하시는 그 미술 이론, 그물과 유체, 그게 좀 이해가 될 것 같네요.
예. 유체. 예.
그러니까 그물로 공기를 잡는 것은 관념을 버리면은 잡혀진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너무 예, 정답입니까?
정답. <laughs> 예, 빙고입니다. 예, 빙고.
네, 관념을 버려라.
<laughs> 예. 예.
서예도 현대미술이 될 수 있다.
예.
동양화도 현대미술이 될 수 있지.
예.
그것이 꼭 동양화, 서양화를 구분해서는 안 된다라는.
예. 그렇죠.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동양화, 서양화 구분하는데 그 기분의 기준이 뭐냐면은 잉크를 썼기 때문에, 화선지를 썼기 때문에 동양화고, 그다음에 서양화는 캔버스 쓰고 유화 물감을 썼기 때문에 서양화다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 따지면 이제 로버트 마도엘이라는 사람은 잉크 화선지에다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네, 네.
1960년대에요. 그럼 그 사람 그림이 동양화냐?
그렇네요.
예.
아, 또 그 정답을 정확하게 또 뒷받침해 주는 말씀이었네요.
예. 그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동시대 미술을 어떻게 보냐면은 주어진 현실, 지금 여기에 닥친 문제를 풀라고 애를 쓰는 과정에서 나오는 게 동시대 미술이라고 보거든요.
네, 이번 전시회가 주는 것은 지금 우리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호기심이 가는 그런 전시회인데 어떻게 이 전시를 간략하게 의미를 좀 전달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한국의 정체성을 좀 다시 되짚어 보고 싶고요.
네.
통일을 염두에 두고 통일이 70년간 안 됐는데 앞으로 꼭 풀어야 될 과제 아니겠습니까?
네.
민족 대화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꼭 풀어야 될 과제인데 그런 과제를 풀려면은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그런 점을
네.
지적하고 있고요. 그 효과로서는, 전시의 효과로서는 이제 동시대 미술의 개념을 다시 한번 짚어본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 이제 남북한 미술을 같이 보여주고 중국 미술을 같이 보여주니까는 자연스럽게 이제 그 어떠한 person to person, person to person diplomacy라고 그럴까요?
네. 네.
그러니까 people to people diplomacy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이 민간인들 차원에서 서로 공감을 해보고, 실은 이제 이 정부나 아니면 이런 그 커다란 을 떠나서 이 사람과 사람으로 놓고 보면은 다 똑같습니다. 생각하는 게.
우리가 관념 때문에 그렇게 보지 않고 있는 것이죠.
예. 예, 우리
그것이 관념을 버릴 때 그물로 공기를 잡듯이 세상의 모든 것도 그런 관념을 버리게 되면은 그런 그 그물로 공기를 잡는 그 이치처럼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번 전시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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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참 그 훌륭한 전시회를 이번 하고 있는데, 근데 아쉽게도 이게 지금 며칠이 안 남은 것 같아요.
정확하게 봐주셔서.
지난 10월부터 했던 것 같은데 10월 20일부터
예. 12월 10일까지입니다.
10일이니까 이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예. 일주일 정도 남은 겁니다. 예.
뭐 일주일 남았으니까 우리 동포사회에서 좀 관심을 갖고 전시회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저도 아직 못 가봤는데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장소가 어디죠?
그리고 맨하탄 첼시에 있습니다.
맨하탄이죠?
515 West 20가 Suite 4E입니다. E as in Elizabeth. 예.
뭐 자녹스 아트 스페이스인가요?
예, Ozanus Art Space.
네.
예, Ozanus Art Space인데 이제 그 벨에 써 있습니다. 예, 그 20가에서 West에서 하면요.
네. 여기 이제 저희가 그 밑에 자막으로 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런 전시회를 하면은 뭐 재정도 그렇고 힘들잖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짚어주셔서요.
예.
예, 그 전시를 한번 하려면 이제 보통 뭐 10,000불이나 아니면 크게 들면 3만 불, 4만 불 듭니다.
네.
뭐 엄청나게 많은 것도 있고요. 뭐 비엔날레 같은 경우는 뭐 한 40억 정도가 되니까는 뭐 그런 건데, 하여튼 무슨 전시를 하든지 자본이 있어야 됩니다. 자금이 있어야 돼, 예산이 있어야 되는데 예산을 올리는 방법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제 정부 지원을 받는 방법, 그다음에 private foundation 지원을 받는 방법, 그다음에 개인 donation을 받는 방법, 그다음에 작품을 팔아가지고 거기서 이득을 좀 남겨가지고 그 돈으로 다 프로그램 운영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grant는 그런 대로 뭐 잘 받고 있습니다.
네.
내년에는 이제 그 뉴욕시티 그 Cultural Affairs에서 나오는 grant도 받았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작품 파는 게 참 어렵습니다.
네.
저희가 그리고 또 세일즈맨이 아니기 때문에요. 작품을 잘 못 팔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그런 점에서 예.
이번 좀 많이 좀 우리 그 동포 여러분께서 관심을 갖고 좀 후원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어떤 전시의 작품을 판매를 해서 수익을 얻는 것보다는 우리가 한국, 북한, 미국, 중국의 3개국의 서로 정체성과 서로 마음을 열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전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또 후원도 하고 많이 전시회에 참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예. 한 가지 제가 12월 9일 날 금요일 날 저녁 7시에 제 톡이 있습니다.
네. 네.
이 박사님, 그러니까는 거기가 어느 대학, 웨스트버리 대학에서 갤러리 운영하시는 그 한국인 이 박사님이 있거든요.
네.
그분이랑 저랑 같이 이제 대화를 나눕니다. 그 전시에 관해서 아니면은 그 오늘날 북한의 상황에 대해서, 미술 상황에 대해서, 예, 정치 상황에
네. 미술 상황에 대해서. 그러니까 미술을 통해서 북한에 우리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세미나가 되겠군요.
예, 예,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계획이 많으시잖아요.
예, 예, 앞으로 계획은 이제 내년 여름에 그 퀸스 컬리지에서 전시가 있고요.
간단하게 좀. 네.
그 다음에 유엔에서도 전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늦가을에는 이제 애리조나 State University Art Museum에서 전시가 있고, 2018년에는 Seton Hall University에서 전시가 있고, 2019년에는 컬럼비아 대학에서 전시가 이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아하. 뭐 2년 동안 스케줄이 쫙 있군요. 우리 한행길 큐레이터께서 하는 전시회는 그 어느 전시회보다도 의미가 있는 전시회이기 때문에 우리 동포 여러분께서 관심을 갖고 참관하면은 매우 의미 있는 전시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또 전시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아쉬운 시간 좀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이번 전시회 성공적으로 이루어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행길 큐레이터와 한국, 북한, 미국, 중국의 작품 전시회 얘기를 우리가 나눴는데요. 이번 전시회는 그 어떤 전시회보다도 의미 있고 우리가 꼭 한 번쯤은 봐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시회에 꼭 한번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